천구백구십칠 년 칠월 이일 방콕의 아침은 평온해 보였지만 태국 중앙은행은 역사적인 결정을 내리려 하고 있었습니다. 수개월간 외환 보유고를 방어하기 위해 삼백삼십억 달러를 소진한 후 태국 정부는 더 이상 버틸 수 없었습니다. 그날 태국은 바트화의 달러 고정을 포기하고 변동환율제로 전환했습니다. 단 하루 만에 바트화는 십육 퍼센트 폭락했고 일 년 후에는 오십 퍼센트 이상 가치를 잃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한 나라의 통화 위기가 아니었습니다. 앞으로 육 개월 동안 아시아 전역을 휩쓸 금융 쓰나미의 시작이었고 칠천억 달러의 부가 증발할 것이었습니다. 오늘 우리는 어떻게 아시아의 경제 기적이 불과 육 개월 만에 최악의 악몽으로 변했는지, 그리고 이 패턴이 왜 반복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단계는 거짓된 번영과 부채의 축적입니다. 천구백팔십 년대 후반부터 구십 년대 중반까지 태국, 인도네시아, 말레이시아, 한국, 필리핀은 놀라운 경제 성장을 기록했습니다. 연평균 팔에서 십이 퍼센트의 성장률은 세계를 놀라게 했고 이들은 아시아의 호랑이로 불렸습니다. 외국인 직접 투자가 몰려들었고 천구백구십사 년 한국, 인도네시아, 말레이시아, 태국, 필리핀에 유입된 순주식 투자는 백이십이억 달러였습니다. 천구백구십오 년에는 백오십오억 달러, 천구백구십육 년에는 백구십일억 달러로 증가했습니다. 돈은 끝없이 흘러들어왔고 아무도 이것이 멈출 것이라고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이 성장의 이면에는 심각한 구조적 문제가 숨어 있었습니다. 이들 국가는 통화를 미국 달러에 고정시켜 환율 안정성을 제공했고 이것은 외국인 투자를 유치하는 데 효과적이었습니다. 문제는 차입이 대부분 단기 외화로 이루어졌다는 것입니다. 기업들은 낮은 금리의 달러를 빌려 장기 투자에 사용했고 만기 불일치라는 시한폭탄을 안고 있었습니다. 태국의 경우 부동산 부문에 막대한 투자가 이루어졌고 천구백구십칠 년 삼월까지 금융회사 오십팔 곳이 유동성 문제에 직면했습니다. 한국의 경우 재벌들이 공격적으로 확장하면서 천구백구십 년대 초반부터 부채가 기록적 수준으로 증가했습니다. 인도네시아는 천구백구십칠 년 당시 루피아 대 달러 환율이 약 이천육백 루피아였고 기업들은 달러로 차입하는 것이 매우 저렴했습니다. 은행들은 부실 대출을 쌓아가고 있었지만 높은 경제 성장률이 모든 문제를 가렸습니다. 일본의 은행들은 천구백구십칠 년 당시 육천억 달러에 달하는 부실 채권을 안고 있었고 이것은 아시아 전역에 대한 대출을 축소하는 결과를 낳았습니다.
두 번째 단계는 외부 충격과 투자 심리의 변화입니다. 천구백구십오 년부터 미국은 인플레이션을 억제하기 위해 금리를 인상하기 시작했고 강한 달러는 아시아 경제에 압력을 가하기 시작했습니다. 아시아 통화들이 달러에 고정되어 있었기 때문에 달러 강세는 곧 아시아 통화의 강세를 의미했고 수출 경쟁력이 약화되었습니다. 중국은 천구백구십사 년 위안화를 평가절하했고 이것은 아시아 국가들의 수출 경쟁력을 더욱 악화시켰습니다. 일본 엔화도 약세를 보이면서 아시아 수출국들은 이중고를 겪었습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오월 초 일본이 금리 인상 가능성을 시사하자 글로벌 투자자들의 심리가 변하기 시작했습니다. 실제로 금리 인상은 이루어지지 않았지만 투자자들은 동남아시아 통화를 매도하기 시작했고 주식 시장도 하락세를 보였습니다. 태국 바트화는 오월 중순부터 투기적 공격을 받기 시작했고 태국 중앙은행은 선물환 시장에서 바트화를 방어했습니다. 유월 중순까지 태국의 단기 금리는 연 오십 퍼센트를 넘어섰고 경제 전체가 압박을 받았습니다. 칠월 이일 태국이 더 이상 버티지 못하고 변동환율제로 전환했을 때 투자자들은 패닉에 빠졌습니다. 만약 태국이 무너졌다면 다른 나라들도 위험하다는 생각이 퍼졌고 전염 효과가 시작되었습니다. 세 번째 단계는 도미노 효과와 전염입니다. 칠월 십이일 필리핀이 페소화 변동환율제로 전환했고 칠월 십사일 말레이시아가 링깃화 고정을 포기했습니다. 팔월 십사일 인도네시아가 루피아화를 변동환율제로 전환했고 십월에는 한국이 뒤따랐습니다. 각 나라의 통화는 무서운 속도로 가치를 잃었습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칠월부터 천구백구십팔 년 일월까지 태국 바트화는 오십육 퍼센트, 필리핀 페소는 사십일 퍼센트, 말레이시아 링깃은 사십육 퍼센트, 그리고 인도네시아 루피아는 팔십일 퍼센트 가치를 잃었습니다. 한국 원화는 십이월 말까지 오십오 퍼센트 폭락하여 달러당 천 원을 넘어섰습니다. 통화 가치 하락은 외화 부채를 가진 기업들에게 재앙이었습니다. 인도네시아 기업들은 차입 당시 이천육백 루피아로 갚을 수 있던 달러 부채를 갑자기 만 루피아 이상 지불해야 했습니다. 대차 대조표는 순식간에 무너졌고 파산이 연쇄적으로 발생했습니다. 한국에서는 기아자동차와 삼성자동차 같은 대기업들이 파산했고 칠월까지 한보, 삼미, 진로, 대농 등 재벌 그룹들이 연쇄 부도를 냈습니다. 은행들도 부실 대출로 무너지기 시작했고 태국은 오월 천구백구십구 년까지 부동산 대출의 오십이 점 삼 퍼센트가 부실 채권이 되었습니다. 금융 시스템 전체가 마비 위기에 처했습니다. 네 번째 단계는 주식시장 붕괴와 자산가치 폭락입니다.
통화 위기는 즉시 주식시장으로 번졌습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칠월부터 천구백구십팔 년 일월까지 태국 주식시장은 이십육 퍼센트, 인도네시아는 사십 퍼센트, 한국은 삼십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현지 통화 기준이었고 달러 기준으로는 하락폭이 훨씬 더 컸습니다. 말레이시아 주식시장은 천구백구십칠 년 말까지 천이백 포인트에서 육백 포인트 아래로 오십 퍼센트 이상 폭락했습니다. 시월 홍콩 주식시장은 투기 공격을 막기 위해 중앙은행이 금리를 삼백 퍼센트까지 올리면서 삼백억 달러가 증발했습니다. 음, 시월 이십칠일 미국 다우존스 지수는 오백오십사 포인트 폭락하며 당시까지 최대 단일일 하락폭을 기록했고 거래가 일시 중단되었습니다. 한국은 십일월 팔일 주식시장이 하루 최대 낙폭을 기록했고 십일월 십팔일 중앙은행은 원화 방어를 포기했습니다. 부동산 가격도 폭락했습니다. 방콕의 부동산 시장은 수요에 비해 과도한 공급으로 인해 붕괴했고 건설 회사들이 연쇄 도산했습니다. 자산 가치 하락은 담보 가치 하락을 의미했고 은행들은 대출을 회수하기 시작했습니다. 이것은 자산 가격을 더욱 하락시켰고 악순환이 시작되었습니다. 다섯 번째 단계는 자본 도피와 유동성 위기입니다. 투자자들은 아시아에서 돈을 빼내기 시작했고 천구백구십칠 년 순주식 투자는 사십오억 달러로 급감했습니다. 천구백구십팔 년에는 순 민간 자본 유출이 백이십일억 달러에 달했고 이것은 위기 전 이들 국가 지디피의 십 퍼센트 이상이었습니다. 외환 보유고가 고갈되면서 각국 정부는 통화를 방어할 능력을 잃었습니다. 태국은 변동환율제 전환 전 외환 보유고의 대부분을 소진했고 한국은 십일월 외환 보유고가 사십억 달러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기업들은 달러를 구하기 위해 현지 통화를 팔았고 이것은 통화 가치를 더욱 하락시켰습니다. 은행들은 국제금융시장에서 자금을 조달할 수 없게 되었고 신용경색이 발생했습니다. 당이 외화 차입에 의존하던 기업들은 차환이 불가능해지면서 유동성 위기에 직면했습니다. 인도네시아는 십이월 은행 뱅크런이 발생했고 정부는 부채 지급 중단을 선언했습니다. 경제활동이 마비되었고 생산이 붕괴하면서 실업이 급증했습니다. 여섯 번째 단계는 아이엠에프 구제금융과 가혹한 조건입니다. 각국 정부는 아이엠에프의 구제금융을 요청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팔월 십일일 아이엠에프는 태국의 백칠십이억 달러 구제금융 패키지를 발표했고 이중 아이엠에프는 삼십구억 달러를 제공했습니다. 십일월 오일 인도네시아의 사백억 달러, 십이월 사일 한국에 오백칠십억 달러 패키지가 승인되었습니다.
총 백십팔억 달러의 국제 지원이 동원되었고 아이엠에프, 세계은행, 아시아개발은행, 그리고 미국, 일본, 유럽 각국 정부가 참여했습니다. 하지만 이 돈에는 가혹한 조건이 따랐습니다. 아이엠에프는 긴축 재정, 고금리 정책, 부실 금융기관 폐쇄 구조 조정, 그리고 시장 개방을 요구했습니다. 태국은 오십팔 개의 금융회사를 폐쇄해야 했고 한국은 재벌 구조 조정을 강요받았습니다. 금리는 급격히 인상되어 필리핀은 삼십이 퍼센트, 인도네시아는 육십오 퍼센트까지 올랐습니다. 높은 금리는 경기 침체를 더욱 악화시켰고 기업들과 가계는 더 큰 고통을 받았습니다. 정부 지출 삭감은 사회 안전망이 부족한 상황에서 서민들에게 직접적인 타격을 주었습니다. 많은 경제학자들은 아이엠에프 처방이 위기를 더 악화시켰다고 비판했고 조셉 스티글리츠 같은 학자들은 아이엠에프 정책의 문제점을 지적했습니다. 일곱 번째 단계는 경제 붕괴와 사회적 혼란입니다. 위기의 경제적 충격은 상상을 초월했습니다. 달러 기준으로 천구백구십육 년에서 천구백구십칠 년 사이 명목 일 인당 지디피는 인도네시아에서 사십삼 점 이 퍼센트, 태국에서 이십일 점 이 퍼센트, 말레이시아에서 십구 퍼센트, 한국에서 십팔 점 오 퍼센트, 필리핀에서 십이 점 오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인도네시아는 천구백구십칠 년 유월부터 천구백구십팔 년 칠월 사이 지엔피가 팔십사 퍼센트 붕괴하는 재앙을 겪었습니다. 천구백구십팔 년 태국 경제는 십이 퍼센트 수축했고 한국과 인도네시아도 마이너스 성장을 기록했습니다. 산업 생산은 급락했고 실업률은 천정부지로 치솟았습니다. 태국에서는 금융부동산 건설 부문에서 대규모 해고가 발생했고 육십만 명의 외국인 노동자가 본국으로 송환되었습니다. 한국은 천구백구십팔 년 실업률이 사상 최고치를 기록했고 평생 직장이라는 개념이 무너졌습니다. 인도네시아는 식료품 가격이 폭등하면서 빈곤율이 급증했고 사회 불안이 고조되었습니다. 정치적 여파도 컸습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십일월 태국 총리 차바릿 용차이유드가 사임했고 천구백구십팔 년 오월 인도네시아 대통령 수하르토가 삼십이 년 집권을 끝내고 물러났습니다. 반서구 정서가 고조되었고 특히 조지 소로스와 아이엠에프가 비난의 대상이 되었습니다. 말레이시아 총리 마하티르는 소로스를 직접 비난했고 통화거래는 비도덕적이며 중단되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이것이 서구의 음모라고 믿었고 아시아 가치에 대한 자신감이 무너졌습니다. 여덟 번째 단계는 회복의 시작과 교훈입니다. 천구백구십팔 년 말부터 천구백구십구 년 초 아시아 경제는 회복의 조짐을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통화 가치가 안정되고 수출이 증가하면서 경제 성장이 재개되었습니다. 한국은 천구백구십구 년 말 아이엠에프 차입금을 전액 상환했고 놀라운 속도로 회복했습니다.
태국도 이천일 년까지 경제가 회복되었고 빈곤율이 크게 감소했습니다. 하지만 위기의 상처는 깊었고 일부는 영구적이었습니다. 자산 가격은 위기 이전 수준으로 돌아가지 못했고 많은 가계와 기업이 파산했습니다. 중산층이 몰락했고 소득 불평등이 심화되었습니다. 외국인 투자자들이 은행과 기업을 인수하면서 경제 주권에 대한 우려가 제기되었습니다. 위기는 중요한 교훈을 남겼습니다. 첫째, 고정환율제와 자본 자유화의 조합은 매우 위험하다는 것입니다. 통화를 고정시키면서 자본 이동을 자유화하면 투기적 공격에 취약해집니다. 둘째, 단기 외화 차입으로 장기 투자를 하는 만기 불일치는 치명적입니다. 환율이 변동하면 부채 부담이 급증하고 기업들이 연쇄 도산합니다. 셋째, 금융감독과 규제가 부실하면 은행들이 무분별하게 대출하고 거품을 키웁니다. 투명성 부족과 부실한 기업 지배 구조도 위기를 악화시킵니다. 넷째, 외환 보유고가 충분하지 않으면 투기적 공격을 막을 수 없습니다. 위기 이후 아시아 국가들은 막대한 외환 보유고를 축적하기 시작했습니다. 다섯째, 사회 안전망이 없는 상태에서 아이엠에프식 긴축 정책은 서민들에게 과도한 고통을 줍니다. 위기 대응은 사회적 영향을 고려해야 하고 취약계층을 보호해야 합니다. 여섯째, 지역 금융협력의 필요성이 대두되었습니다. 위기 이후 아시아 국가들은 치앙마이 이니셔티브 같은 지역 금융 안전망을 구축하기 시작했습니다. 일본은 천구백구십칠 년 아시아 통화 기금 설립을 제안했지만 미국과 중국의 반대로 무산되었고 대신 천구백구십팔 년 십이월 향후 삼 년간 육천억 달러의 특별 N 크레디트를 제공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그렇다면 천구백구십칠 년 위기 패턴은 반복될 수 있을까요? 역사는 금융위기가 반복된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이천팔 년 글로벌 금융위기는 다른 형태였지만 과도한 차입과 규제 실패라는 유사한 요소가 있었습니다. 현재 신흥시장 국가들 중 일부는 천구백구십칠 년 아시아와 유사한 취약성을 보이고 있습니다. 높은 외화부채, 경상수지 적자, 부동산 거품, 그리고 취약한 금융 시스템을 가진 국가들이 있습니다. 미국의 금리 인상은 언제나 신흥시장에 압력을 가하고 자본이 미국으로 회귀하면서 위기가 촉발될 수 있습니다. 중국의 부동산 위기와 지방정부 부채 문제도 새로운 형태의 위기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터키, 아르헨티나 같은 국가들은 이미 통화 위기를 겪었고 일부 아프리카와 남미 국가들도 위험에 처해 있습니다.
하지만 천구백구십칠 년 이후 많은 것이 변했습니다. 아시아 국가들은 막대한 외환 보유고를 축적했고 한국은 사천억 달러 이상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많은 국가들이 변동환율제로 전환했고 금융감독이 강화되었습니다. 지역 금융협력 메커니즘이 구축되었고 위기 대응 능력이 향상되었습니다. 하지만 새로운 형태의 위험도 등장했습니다. 디지털 화폐와 암호화폐는 새로운 투기 수단이 되었고 소셜미디어는 공포를 빠르게 확산시킵니다. 글로벌 금융 시스템의 연결성이 높아지면서 전염 속도도 빨라졌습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위기는 육 개월 만에 칠천억 달러의 부를 증발시켰고 수백만 명의 삶을 파괴했습니다. 이것은 과도한 차입, 부실한 규제, 고정 환율, 그리고 투기적 공격이 결합되어 만들어낸 완벽한 폭풍이었습니다. Alan Green스펀 미국 연준 의장은 천구백구십팔 년 일월 아시아 주식에 투자한 외국인 투자자들이 약 칠천억 달러를 잃었다고 추정했고 이 중 미국인들의 손실은 삼백억 달러였습니다. 위기는 예측 가능했을까요? 시카고 연방준비은행의 연구에 따르면 금융시장은 위기를 예견하지 못했습니다. 태국을 제외한 대부분의 국가에서 선물 환율과 금리는 위기 직전까지 거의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태국조차 위기가 시작되기 육 주 전에야 시장이 움직이기 시작했고 이마저도 투기적 공격에 대한 반응이었습니다. 이것은 위기가 근본적인 구조적 문제의 점진적 축적보다는 갑작스러운 신뢰 붕괴와 자기 실현적 예언에 가까웠음을 시사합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위기는 신흥시장의 취약성과 글로벌 금융 시스템의 불안정성을 보여주었습니다. 빠른 경제 성장과 금융 자유화는 기회인 동시에 위험이고 적절한 규제와 감독 없이는 재앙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역사는 우리에게 교훈을 주지만 인간은 같은 실수를 반복합니다. 다음 위기는 다른 형태로 다른 장소에서 일어날 것이지만 근본적인 패턴은 비슷할 것입니다. 과도한 낙관주의 무분별한 차입, 규제 실패, 그리고 갑작스러운 신뢰 붕괴라는 패턴 말입니다. 우리는 과거로부터 배워야 하고 경계를 늦추지 말아야 합니다. 천구백구십칠 년의 교훈은 여전히 유효하고 그것을 잊는 순간 역사는 다시 반복될 것입니다.